타르트 과자 반죽 만들어 볼 건데요. 프랑스에서는 pâtes sèches, 마른 반죽이라고 표현하는데 오늘 우리는 이 중에서도 pâte sucrée, 한국어로 해석해보면 단반죽 해볼게요. 재료 양입니다. 버터, 소금, 설탕, 노른자를 양주세요. 섞어주세요. 믹서로 섞어주면 편한데 이 모든 재료가 골고루 섞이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버터를 포마드 상태, 즉 눌렀을 때 딱딱하지 않고 쑥쑥 들어가는 상태일 때 작업해 주셔야지 작업하기 수월하시니까 그냥 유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이물질 혹은 덩어리가 있을 수 있으니까 밀가루 채쳐 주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모든 요리에서 그렇겠지만 특히 채치기, 갈기, 썰기, 익히기 이런 과정이 제과에서는 씹는 맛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인이에요. 이 점 항상 염두에 두시고 음식 시작하시기 전에 그 정도에 대해서 대략 마음속으로 계산하시고 시작하시면 원하는 맛 찾는 거 더 잘하실 수 있으세요. 예를 들면 나는 필링 안에 좀 더 씹히는 맛을 원했는데 기대만큼 못하네. 다음번에는 아몬드 가루의 반 정도는 썰은 견과류를 넣어서 해볼까? 나는 좀 더 부드러운 맛을 원했는데 아몬드 가루가 입안에서 걸리네. 이러면 필링을 하실 때 더 갈던지 아니면 아예 빼버리고 어떤 재료로 대체할까? 이런 질문이랑 해답을 노트 하시면서 만들기 전에 상상하시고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해마다 발전되는 나만의 레시피가 생기는 겁니다. 자, 지금 버터, 소금, 설탕, 계란, 노른자 골고루 섞고 가루 재료랑 섞어줄 거예요. 이것을 프랑스 제과에서는 crémage 기법이라고 합니다. 이거 외에 sablage 기법이라고 있는데 이 기법은 직역하면 모래를 뿌린다라는 뜻인데 모래 기법은 다음 기회에 보여드릴게요. 우리 지금 crémage 기법 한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손에 밀가루 먼저 묻혀주시고 모든 재료를 섞어주십시오. 최소로 반죽을 만지면서 잘 섞어주세요. 왜 그럴까요? 왜 최소로 재료를 섞어줘야 할까요? <laughs> 많이들 아시겠지만 밀가루 많이 만져주면은 글루텐이 생겨서 바삭한 맛이 줄어듭니다. 자, 살살살 조화롭게 어서 섞여라 하시면서 살살 모든 재료를 섞어주세요.
자, 반죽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냉장고 안에서 섞인 재료들이 서로 조화로워지고 작업하기 좋은 상태로 있으라고 2시간 이상 냉장고에서 휴지시켜 줄 겁니다. 종이에 내가 만들 타르트 두께 정도와 비슷하게 펴서 정리해 주세요. 제가 일할 당시에는 이 과정을 기계로 했었는데 손이 주는 맛, 그리고 우리는 지금 타르트가 어떤 과정으로 생겨났나 공부하는 것이 목적이니까요. 원리를 공부함과 동시에 저의 노하우, 15년 노하우가 5분 만에 전달되는 것이니까 소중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한 겹 한 겹 쌓아주세요. 밀대 도움을 받아서 한번 이러시기도 하고, 음식하는 것이 이게 매력인 것 같아요. 오로지 재료에 집중하는 시간. 자, 이제 이거 냉장고에 넣어서 2시간 이상 숙성시켜 주실 거예요. 자, pâte à sucrer 반죽 끝났습니다.